여기 보니까 유명 유튜버들이 많이 왔다 갔어. 유명한 사람들. 우리는 그래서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저런 데 사인을 할 수가 없다. 우리는 저 유명한 사람들 대비해서 뭐죠?
학고, 초,
학고. 자, 오늘 저희가 인천 여기 양푼왕이라고 왔어요. 양푼왕. 예, 그때 저희가 먹었던 데가
기름,
길음역 쪽에서 저희가 떡볶이랑 팥빙수랑 그다음에 튀김이랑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를 먹었었잖아요. 지금 여기 보면 양푼 튀김, 떡볶이, 오목우동, 빙수. 여기가 이제 단무지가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케찹, 그리고 이건 치킨 소스, 양념 소스랑 그다음에 간장 이렇게 나오고, 머스타드 소스.
단무지시네. 가격도 틀리다. 이건 마요네즈인가?
그때 거기랑 이제 좀 비교를 하자면 우동이 이렇게 나왔어요.
비싸.
네, 우동이 나오는데 양은 여기가 더 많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거기가 더 많다. 거기가 더 많아.
거기가 더 많아요? 그릇이 더 큰 것 같은데? 거기는 맛이 똑같아. 맛이 똑같고 떡볶이 맛이 또 똑같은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거기가 더 빨갰어.
빨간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긴 좀 강한 맛이고,
거기가 좀 맛이 좀 임팩트가 좀 있고, 여기는 순해.
이게 더 나아, 나는.
떡볶이 여기가 더 낫다.
닭강 주니까 좋아. 여기가 거기 따라서 한 거야.
그러니까 좋은 현상이죠. 인천에서 서울까지 안 와도 빙수야. 이 10,000원 푸짐한 이 가격에 단돈 10,000원에 이걸 다 먹을 수 있다는 자체가 좋은 현상.
네, 맞지. 그게 좋은 거야.
자, 요번에 딸기 빙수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양이 그 반밖에 안 돼.
거기보다 튀김이 이제 하이라이트인데, 엄마 이 피카츄라고 아세요?
이건 뭐야? <laughs>
피카츄? 피카츄라고 이제 만화가 있어요. 만화. 피카츄 아세요?
몰라.
피카츄 여기에 거기 있던 이제 팔레 동굴이라는 게 여기 들어있고, 얘는 어디 가나 따라다니는구만.
똑같아.
에? 튀김 옛날에 초등학교 앞에서 많이 팔던 거.
야, 이거 만두도 있어.
거기보다 좀 퀄리티가 좋아요. 맞죠?
새우,
여기 이제 새우랑, 여기 치즈 스틱 거기도 있었는데, 치즈 스틱, 호박, 늙은 호박, 젊은 호박도 아니고 늙은 호박 튀김이랑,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 이제 감자.
호박, 늙은 호박.
거기랑 똑같아요. 감자는. 이 야끼만두, 그 다음에 김말이. 튀김이 좀 퀄리티 있는 것들이 많네요.
10,000원이면 싼 거야. 이것만 해도 10,000원 넘는다.
그렇죠. 목을 자르 들어가겠습니다.
나 이 새끼야.
피카츄의 목을 자르 들어가겠습니다. 잔인해.
나라고.
어? 피카츄 머리가 없어졌어, 막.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튀김을 보니까 기름이 좀 이렇게 싱싱한, 기름이 싱싱해?
싱싱해?
어머니, 그걸 정리를 하자면 튀김이 어디가 맛있고 떡볶이가 어디가 맛있고 그런 걸 떠나서 그 인천에 이렇게 가성비 맛집이 많아질수록 이거는 고객들한테 되게 좋은 증상이잖아요.
그지, 좋아.
그렇죠. 이게 맛있는, 그러니까 거기도 잘 되고 여기도 잘 되고 다 잘 됐으면 좋겠고.
인천이가 잘생겼어, 야.
잘생겼다고? 못생긴 게 아니고 잘생겼다?
이 가게 잘, <laughs>
아, 잘생겼다고. 아, 난 잘생겼다고 하길래 사장님도 잘생겼네.
알지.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안정필TV의 안정필
이남영이었어요.
감사합니다.